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누가복음 8장부터 10장까지 강의하겠습니다. 8장의 첫 본문은 하나님의 나라를 씨 뿌리는 것으로 비유한 예수님의 설교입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후에 직접 설명까지 해주셨는데 이 본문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표현상의 차이는 있지만 기본 내용은 같은 것이므로 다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마태복음 13장의 강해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본문에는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반갑게 맞이하기는커녕 듣기 거북한 말씀을 하십니다. 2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 나의 어머니요 나의 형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은 마가복음 3장과 마태복음 12장에도 나오는데요. 인륜의 도리로 보면 불효자라고 볼 수밖에 없는 이 이야기는 실제로 일어났던 일의 기록일 가능성보다는 초대교회 공동체의 결의를 다지는 기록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치 일제시대 독립군들이 나라를 되찾겠다는 뜻을 이루기 위해 공동체의 결의를 다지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의 독립군들 대부분은 급박하고 특수한 시대적 환경에서 가정을 돌볼 여유가 없었는데 그러한 특수한 상황에서 주어진 말씀이라는 것을 잘 이해하고 읽어야 할 부분입니다. 22절 이하의 본문에는 기적사화와 치유사화가 담겨 있습니다. 풍랑을 잔잔케 하셨다는 이야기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다는 이야기, 그리고 혈루증 환자를 고쳐주시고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었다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마태복음 8장과 9장, 마가복음 4장과 5장에도 같은 내용으로 담겨 있습니다. 설명을 다시 듣고 싶으신 분들은 마태복음 8장과 9장을 강의한 영상에서 해당되는 부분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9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9장의 첫 본문은 예수께서 12제자를 파송하시는 이야기입니다. 본문에 의하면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도 주십니다. 그러나 복음서 어디에도 제자들이 직접 병을 고치는 이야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사도행전에 가서야 제자들이 병을 고치는 기록이 나타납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라면서 길을 떠날 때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지팡이도 자루도 빵도 돈도 지니지 말고 옷도 두 벌씩은 지니지 말라고 하십니다. 먹고 사는 문제로 염려하지 말고 오직 선교의 사명에 집중하라는 뜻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본문은 마태복음 10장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에는 이방 사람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 사람의 도시에도 들어가지 말고 이스라엘 집에 잃은 양떼에게로 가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누가복음에는 당연히 이 말씀이 없습니다. 원본인 마가복음에 그런 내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는 원문에 없는 내용을 덧붙였던 것입니다. 마태가 이방인 문제에 대해 배타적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마태도 후반으로 가면서 이방인에 대한 선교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7절부터 8절까지의 본문에는 갈릴리와 베리아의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가 자기가 죽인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한다는 이야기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헤롯이 요한을 어떻게 죽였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누가복음 어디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원본인 마가복음과 인용본인 마태복음에는 그 얘기가 비교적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누가는 본론격인 그 이야기는 쏙 빼고 그 이후의 내용만 담아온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서학자들 중에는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마가복음의 묘사는 실제로 있었던 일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어느 로마 원로원의 스캔들을 모델로 창작된 이야기라고 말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19금 영화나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이 이야기는 헤롯이 동생의 아내를 차지했는데 그 일을 요한이 비판하자 헤롯의 아내 헤로디아가 앙심을 품고 요한을 감금했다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요한을 죽일 기회를 엿보던 헤로디아는 헤롯의 생일에 자기 딸이 춤을 추게 해서 헤롯의 마음을 사로잡고 소원을 말해보라는 헤롯에게 요한의 목을 쟁반에 담아달라고 하여 세례 요한을 죽게 만들었다는 내용입니다. 이 이야기는 원본인 마가복음에 담겨있고 마태도 이 내용을 거의 그대로 자기의 복음서에 옮겨 담았습니다. 그런데 누가는 이 중심 내용은 빼고 그 일 때문에 헤롯이 두려워했다는 이야기만 기록에 담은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죽음이 실제로는 자신의 폭정을 비판한 요한의 언행에 부담을 느낀 헤롯이 정적을 제거하려고 벌인 짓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로마 원로원 의원의 스캔들을 모델로 만들어진 이야기를 누가가 차마 자기의 복음서에 담을 수 없었을 것이라고 추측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에는 유명한 오병이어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은 마가복음 6장이 원본이고 마태복음 14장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마태복음 14장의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18절부터 27절까지의 본문에는 베드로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내용과 예수께서 자신이 당하게 될 수난과 부활을 예고하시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본문도 마태복음 16장에 더 확대된 이야기로 담겨 있습니다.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해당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28절부터 45절까지의 본문에는 예수께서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모하시는 이야기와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시는 이야기, 그리고 예수께서 자신의 죽음을 다시 예고하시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들도 모두 마태복음 17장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해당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46절부터 48절까지는 제자들 사이에 일어난 다툼에 대한 기록입니다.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 사이에서는 그들 가운데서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문제로 다툼이 일어났다. 예수께서 그들 마음속의 생각을 아시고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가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너희 가운데서 가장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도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 수록되어 있는데요. 마태복음 18장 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하고 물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복음서의 기록의 차이를 느끼셨는지요? 원본인 마가복음과 마가에서 이 본문을 가져온 누가복음에는 하늘나라에 대한 얘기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누가 가장 큰 사람인가 라는 문제로 다투었다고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하고 묻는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지금 여기 현실의 문제를 장차 저기 미래의 문제로 바꾼 것입니다. 마태다운 왜곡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에는 누군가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걸 보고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보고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49절과 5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어떤 사람이 선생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우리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므로 우리는 그가 그런 일을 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막지 말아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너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원본은 마가복음 9장에 있고 마가복음을 강해할 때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중요한 부분이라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본문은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일처럼 기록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복음서가 기록된 서기 7, 80년대의 교회 상황을 담은 이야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는 이미 마가 공동체와 마태 공동체, 누가 공동체와 요한 공동체 등 복음서를 기록한 공동체뿐 아니라 여러 지방에서 여러 예수 공동체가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때로는 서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배척하거나 경쟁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선교하는 공동체라면 서로 협력하고 연대해야지 배척해서는 안 된다는 깨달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본문은 바로 이런 7, 80년대 교회의 고민과 갈등을 극복하는 과정을 담아낸 이야기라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이어지는 본문에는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는 없는 누가만의 고유 자료가 담겨 있습니다. 51절부터 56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하늘에 올라가실 날이 찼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스스로 예루살렘에 가시기로 마음을 굳히셨다. 그는 심부름꾼들을 앞서 보내셨는데 그들이 가서 예수를 모실 준비를 하려고 사마리아 사람의 한 마을에 들어갔다. 그러나 그 마을 사람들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도중이므로 예수를 맞아들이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이 이것을 보고 말하기를 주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라고 우리가 명령하면 어떻겠습니까? 하였다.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들을 꾸짖으셨다. 그리고 그들은 다른 마을로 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이 실제로 있었던 일에 대한 기록인지 아니면 누가의 창작인지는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 본문에는 사마리아인에 대한 거부감과 그래도 그들을 품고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제자들의 고민과 극복의 흔적이 담겨 있습니다. 57절부터 마지막 62절까지의 본문에는 제자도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어떤 제자가 먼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 따르겠다고 하자 예수께서 죽은 사람의 장례는 죽은 사람들이 치르게 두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고 말씀하셨고, 또 다른 제자가 먼저 집안 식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따르겠다고 하자 이번에도 예수님은 누구든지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다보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셨다는 내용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8장에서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예수님이 그들을 반갑게 맞이하기는커녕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 나의 어머니요 나의 형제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기록과도 일맥상통하는 내용입니다. 이런 극단적인 내용의 기록들은 실제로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기 7, 80년대 복음서들이 기록될 당시 생존을 위협받던 예수 공동체 사람들의 급박한 상황이 반영된 기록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0장의 첫 본문에는 72명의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12제자를 파송하시는 본문은 바로 앞에 9장에 나와 있고 마가와 마태에도 기록되어 있지만 72명을 파송했다는 이 기록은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는 없고 오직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12제자를 파송했던 이야기와 대동소이합니다. 전대도 자루도 신도 가지고 가지 말라거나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그 집에 평화가 있기를 빌라거나 병자들을 고쳐주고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고 말하라는 당부의 말씀들이 12제자를 파송할 때와 거의 같이 72명의 제자들에게도 맡겨집니다. 그런데 표준 새번역에는 파송을 받는 제자들의 숫자가 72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개역 개정본에는 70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차이는 사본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서 어떤 사본에는 70명이라고 되어 있고 다른 사본에는 72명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사본을 기본으로 번역했느냐에 따라 다르게 기록된 것입니다. 공동번역에는 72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에는 예수께서 회개하지 않는 도시의 화를 선포하시는 내용과 선교 여행을 떠났던 72명의 제자가 돌아와서 예수님께 보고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7절부터 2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른 두 사람이 기쁨에 넘쳐 돌아와 보고하기를 주님, 주님의 이름을 대면 귀신들까지도 우리에게 복종합니다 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이 하늘에서 번갯불처럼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세력을 누를 권세를 주었으니 아무것도 너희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굴복한다고 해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보적인 성서학자들은 이 본문도 예수님 당대에 실제로 있었던 일이 아니라 1세기 후반 교회의 열망이 반영된 본문으로 생각합니다. 이어지는 본문은 예수님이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기도입니다. 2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쁨에 넘쳐 이렇게 아뢰었다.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아버지, 이 일을 지혜 있고 총명한 사람에게는 감추시고 철부지 어린 아이들에게는 드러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아버지의 은혜로우신 뜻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일을 지혜 있고 총명한 사람에게는 감추시고 철부지 어린아이들에게는 드러내 주셨답니다. 지혜 있고 총명한 사람이란 바리새인이나 율법학자 같은 종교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철부지 어린아이는 제자들을 말합니다. 복음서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어린아이는 실제로 어린아이를 뜻할 때도 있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을 의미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감추시고 제자들에게는 드러내 주셨다는 일이 무엇인지 22절부터 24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맡겨주셨습니다. 아버지 밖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이가 없으며 아들과 또 아들이 계시하여 주고자 하는 사람 밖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이가 없습니다. 예수께서 돌아서서 제자들에게 따로 말씀하셨다. 너희가 보고 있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왕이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을 보고자 하였으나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지금 듣고 있는 것을 듣고자 하였으나 듣지 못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들, 즉 예수님이 누구인지 아는 사람이 없고 아버지가 누구인지도 아는 사람이 없는데 제자들은 지금 눈으로 보고 있으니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많은 예언자들과 왕이 지금 제자들이 보고 있는 것을 보고 싶어하고 듣고 싶어 했지만 볼 수도 들을 수도 없었는데 제자들은 지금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이 예언자들이 예언하고 왕들이 고대하던 메시아라고 제자들 앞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보적인 성서학자들은 이 본문 역시 1세기 후반기의 교회가 자기들의 신앙 고백을 예수님의 입을 빌어서 하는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이어지는 본문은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인데요. 25절부터 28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서 예수를 시험하여 말하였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하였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고 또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대답이 옳다. 그대로 행하여라. 그러면 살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의 내용은 다른 복음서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이야기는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누가만의 고유 자료입니다. 29절부터 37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수께 말하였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예수께서 응답하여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게 된 채로 내버려두고 갔다. 마침 어떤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이와 같이 레위 사람도 그곳에 이르러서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그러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길을 가다가 그 사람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가까이 가서 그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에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다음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서 여관 주인에게 주고 말하기를 이 사람을 돌봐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갚겠습니다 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너도 그와 같이 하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 이야기는 알레고리로 해석되어 왔었습니다. 알레고리란 우리말로는 풍유라고 하는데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직접 표현하지 않고 다른 것으로 빗대어 표현하는 비유법의 일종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구원의 길을 말하는 알레고리인데 예루살렘은 교회고 여리고는 타락한 곳을 의미하며 강도는 사탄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봉변을 당한 사람은 그리스도인을 의미하는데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 거의 죽게 되었다는 것은 교회를 떠나 세상의 악한 길로 갔다가 사탄의 계략에 빠져 죽게 되었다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장과 레위인이 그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갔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구약의 율법과 제도를 의미하는데 율법도 제사도 그 어떤 제도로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수 없다는 의미라고 해석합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이 그를 불쌍히 여겨서 상처에 기름을 발라주고 포도주로 씻어준 다음에 여관으로 데려가서 돌보아 줍니다. 여기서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을, 기름은 성령을, 포도주는 예수님의 보혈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알레고리로 해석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교회를 떠나지 말고 살아야 되는데 세상의 유혹을 물리치지 못하고 교회의 가르침을 떠나는 것이 곧 방탕한 삶이며 사탄은 그런 사람을 그냥 두지 않고 사망의 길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를 떠나 죽음의 길로 가는 사람을 구약의 율법도 제도도 구원할 수 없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당신의 보혈로 그 죄를 씻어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다시 구원의 길로 들어설 수 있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본문은 깊은 영적인 의미를 담은 알레고리로 오랫동안 읽혀지고 해석되었습니다. 오래전에 이런 해석을 해서 교회에 정착시킨 사람이 우리가 보통 성 어거스틴이라고 말하는 아우구스티누스입니다. 하지만 이 해석은 전혀 근거가 없는 엉터리 해석입니다. 본문의 어디에도 이 이야기가 비유라는 암시가 없습니다. 36절과 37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너도 그와 같이 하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서 너도 그와 같이 하여라. 이 말씀이 결론입니다. 이 사마리아인처럼 그렇게 이웃사랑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좀 더 깊이 들여다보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냥 지나쳤는데 사마리아인은 외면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누구보다 먼저 앞장서서 이웃사랑을 실천해야 할 사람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인데 오늘날로 말하자면 목사와 장로들인데 사제와 수도사들인데 그들이 강도 만나 죽어가는 이웃을 외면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이 그를 구해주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유대인들이 천하게 생각하는 사람, 상종하기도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의 상황에서 생각해보자면 성직자라는 사람들이 모두 외면한 피해자를 외국인 노동자가 구해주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조건 없는 이웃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네가 정말로 율법을 다 지켰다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본문의 율법 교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모든 그리스도교 신앙인들이 깊이 새겨들어야 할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10장의 마지막 본문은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 이야기입니다. 38절부터 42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길을 가는데 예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다. 마르다라고 하는 여자가 예수를 자기 집으로 모셔드렸다. 이 여자에게 마리아라고 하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의 발 곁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다는 여러 가지 접대하는 일로 분주하였다. 그래서 마르다가 예수께 와서 말하였다. 주님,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십니까? 가서 거들어주라고 내 동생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나 주께서는 마르다에게 대답하셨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일로 염려하며 들떠 있다. 그러나 필요한 일은 하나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택하였다. 그러니 그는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에도 1세기 후반기에 교회 상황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공동체를 운영하자면 여러 가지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구성원과 손님들을 대접하기 위해 음식을 준비하는 일도 당연히 있었을 것이고 오늘날에도 그렇지만 그런 일들은 주로 여자들이 맡습니다. 그런데 여러 사람이 모이다 보면 알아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도 있고 잘 안 하는 사람도 있는 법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불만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이 본문은 그런 상황에서 공동체 지도자들이 갈등을 조정하기 위해 예수님의 입을 빌어서 만든 이야기일 것입니다. 교회와 관련된 어떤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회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 우선순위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